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코인계 가장이죠. 자, 여러분 오늘 좀 늦게 좀 여러분하고 함께 좀 공유를 해보게 되는데, 일단은 뭐 참 XRP 어제 새벽까지만 하더라도, 아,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까지만 해도 상당히 깔끔했는데, 어, 그놈의 이제 아홉 시 종가 이제 마무리하면서 뭔가 모르게 또, 어, 세력들 그들만의 또 장난이라고 또 봐야 되겠죠. 음, 일단 장난이라 생각하고, 일단 이천십칠 년과 같은 강력한 랠리 재현 분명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능성 있고, 그리고 뭐 코인 게이트, 뭐 코인 게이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암호화폐 전문 매체 비트코이니스트, 뭐 온갖 뭐 일 달러 간다, 영 점 육일 달러 돌파하면 삼 점 팔사 달러 간다, 뭐 온 얘기를 다 하고 있지만, 일단 XRP가 지난 사 년간 지속된 하락 삼각형 패턴을 돌파는 했습니다. 분명히 일단 주간 차트 상단 추세선을 일단 넘겼기 때문에 장기적인 하락세, 어, 반전은 분명히, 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은 분명히 있는데, 저는 분명히 지금 여러분한테 지금 저희 뇌피셜 뭐 그걸로 봐서는 분명히 그들만의 장난이다, 아, 이래 보고 있습니다. 일단 기술적 분석상으로 XRP가 여러분 삼각형 패턴 상단 돌파했다는 거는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어, 제가 뭐 더 이상 뭐 차트를 그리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아실 건데, 일단 주간 기준의 상대 강도 지수 오십구 점 팔삼, 일단 매수세가 강하다고 분석은 되는데 아직 과매수 상태의 영역에는, 어, 도달하지 않은 알에스아이. 자, 그렇다면 아직 천 원을 돌파한 상태에서 좀 더 여력이 있다는 말이죠. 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뭐 눈치가 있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뭐 난 천 원에서 일단은 익절하고 또, 어, 조정까지 보겠다, 이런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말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XRP 분명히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영역에 분명히 있고, 그리고 다수의 저항 구간 어느 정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일 달러 목표까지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는 전문가들이 지금 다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달러 달성 실현 가능한 목표는 분명히 맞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느 정도 천 원, 천 원 이상에서 어느 정도 지지 해줘야 되는데 지금 천 원 밑으로 약간 빠지긴 빠졌습니다. 근데 이 빠진 거는 어느 정도 페이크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XRP 여러분, 음, 물론 단기적으로 뭐 일 달러, 이 달러, 뭐 삼 점 팔사 달러 여러분 올라갈 적에는 한순간입니다. 여러분 절대 뭐, 뭐 천천히 뭐 이, 이는 절대 없습니다. 엑스알피는 급등은 있어도 어, 급등보다는 폭발이지 급등을 보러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앞에서는 어느 정도 키 맞추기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비트코인의 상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라갔다고 생각해야지, 뭐 갑자기 어, 엑스알피가 뭐 급등을 했다 이래 바라보면 절대 안 되려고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폭발입니다. 폭발. 폭발을 기다려야지 어, 우리는 지금 단계적으로 step by step을 밟고 올라간다고 생각은 절대 아닙니다. 자, 여러분 기분 좋게 어, 오늘 새벽에 뭐 압니까? 눈 떠보면 내일 아침 되면 뭐 갑자기 또 폭발을 해 있을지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들만의 어, 지지를 구하고 어, 저항선을 보고 저, 저 자기들만의 음, 어느 정도 패턴에서 지금 룰을 어, 딱 규칙을 정해놓고 음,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게 절대 현혹되면 안 되고 일단 힘내고 어, 여러분 좋은 꿈 꾸시, 꾸시고 내일 다시 보, 보도록 다시 한번 어, 좋은 공유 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내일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